It's your 나 브이로그를 하거든. <laughs> 아, 되게 잘 어울려요. 그래가지고, 나 이런 거 찍어놔. <laughs> 너무 예쁘다. 여기 치킨 샌드위치 진짜 맛있어요. 미쳤어. 진짜 맛있다. 와 신기해. 와 별게 다 있네. 뭐야 여기? 아니 패 t 랑 갤러리아 힘내세요. 여기 너무 큽니다. 한국 과자는 당연하게 가. 있는군요 오늘은 마라를 사러 왔어요 마라 어 왠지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어. 샀습니다 마라 썼어요 샤라웃 로히님 코리안 미시라는게 있어요 근데 어 네. 싸다 근데 냉동이야 괜찮아 우리 어차피 냉동시켜서 먹지 않나? 근데 이거는 그럼 캐나다 고기겠지? 중국 고기가 아니고? 여러분, 오늘의 날짜, 11월 8일, 현재 기온 2도. 와, 진짜 춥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아, 진짜 얼굴이 너무 따가워요. 우박이 내려요, 여러분. 얼굴에다가, 아, 때려 박아요. 보이세요? 진짜 얼음 떨어져, 얼음. 하루아침에, 갑자기 추워져서 퇴근. 추석에 처박혀 있던 거 꺼내 입었는데 입고 나오면서 아 너무 오방가 싶었거든요? 근데 안 입었으면 진짜 죽을 뻔했어 너무 추워요 <목소리> 다운타운에서 제일 큰 한국 식품 마켓이래요. 완 거기 완전 순, 순전됐어. 차돌박이 있다, 차돌박이. 오늘 다행히 사람이 별로 없어요. 애매한 평일 오후 시간이라 그런가. 고기도 다 종류도 엄청 많고 살수 있는 걸다살수 있겠습니다 네. 아, 어, 오늘 이두개이 네. 우와 붕어빵도 먹고 이제 집에 가. 네. 아, 음. 슈크림빵 같아 다 빵 틀이 다른가 봐요. 이건 되게 봉합 싸만코 모양이에요. 그랬더라, 쪽장 보고 왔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샀는데, 백몇불 나왔어요. 한번 영수증 보여드릴게요. 오늘 산 거에서 제일 비싼 건 김치담, 현미쌀담, 그 차돌백이랑 쇠고기. 그리고 오늘 저녁은 샤브샤브 해 먹을 거라서 그 알배추 같은 거 파나 했는게 없더라고. 그래서 그냥 완전 김치, 김장용 배, 배추를 샀는데 이거 맞겠죠? 후식으로 칼국수까지 먹을 거예요. 샤브샤브를 위한 육수는 거의 다 끓여놨고요. 이거 전부 다 여기에 쏟아 부을 겁니다. 같이 하합니다 우리 집은 이거 그냥 한 번에 다 넣는 이렇게. 알아. 봤어. <laughs> 음. 이것맛있어 음. 맛있어. 그래. 맛있네. 잘 만들었네. 아, 맛있다. 계속 나 요거트를 먹을 건데요. 밥 그릇에다가 요거트를 먹을 거예요. <laughs> 맛있겠죠? 비주얼이 그냥 그렇죠? 나도 실비집 초대되고 싶다. 선웅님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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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도> 마라탕 <마르타> 먹어? <laughs> 귀여워. When the stars fall out the sky, I try to catch them When the past fades, my heart will recollect them Every droplet of your time has my attention Any worry on your mind, I can deflect them Baby, tell me your dreams will manifest it If you wanna run away, I will protect ya you. If your head's in the ground and you wanna get 이가지금까지본 l c b 중에 제일 큰것 같아요. 기게 온갖 와인 다 있을 때 귀여운 건물. 요 똑똑. Yes. All t h s a l s a l s Concern? Yes. I, saw, I didn't drink Like the lid, like the cap. Yeah. Yeah, like, yeah. like, like, like if you still have a For example, but yeah, even it if put it's it. this. wall put it Thank in you. It.